이건님 거 가보겠습니다.
네네.
어, 이, 성함이 이건이시네요.
이건?
이건 디스.
이건 뭐야? 할 때.
예.
예.
형님, 저는 패션 센스가 최악입니다. 물론 외모가 중요하겠지만 그걸 넘어서는 수준으로 옷을 더 못 입어요.
음.
제 혼란스러운 조합에 사람들이 경악하기까지 합니다.
<laughs> 아.
문제는 제가 보는 눈도 없어서 성재형 평상시 패션도 되게 잘 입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패션 센스를 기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라고 했습니다.
어. 본인의 패션 센스가 없는데 난 보는 눈도 없다.
음.
입고 보는 것도 못한다. 이게 고민이라는 거죠.
음흠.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성함을 밝혀주셨습니다.
이건님 디스좌.
네. 음.
아, 이분 전화 연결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요?
예. <laughs>
받아봐야죠 뭐 그러면은. 자, 여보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디 사는 누구신가요?
아, 저는 이건이고요. 제 실명 맞습니다.
아, 실명.
아, 광주에 사시는 이건님.
네, 제 위로 형 한 명 있습니다.
형제가 어떻게 돼요? 형 이름은 뭐예요?
이일입니다.
두, 이십일 그러니까.
동생은 이건.
아, 어.
네.
어, 다 외자네.
어떻게 보면 스몰 토크하기 되게 좋은 이름들 아닌가요?
아, 네, 그렇죠. 항상 이건 뭐지?
어,
막 이런 거 하고.
예, 옷을 못 입는다고 하셨으니까 살짝 여자친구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건 확실하죠.
<laughs> 확실하다. 배텐너로 충분히 가능하다. 가장 기억나는 패션 센스, 사람들이 가장 경악했던 센스 어떤 겁니까? 어떤 복장이었어요?
어, 제가 정장을 위로 맞춰 입고, 근데 되게 좀 힙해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제가.
정장? 정장인데,
힙해 보이고.
네네네.
예?
발 밑으로는 신경을 좀 안 쓴 느낌으로 그 백록스 있지 않습니까?
음.
예.
그거를 매치하고 나갔더니 집에 좀 가라고.
정장에 그걸 신었다고요? 신발 잊어버린 건 아니죠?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닌데.
의도적으로. 네.
양말 칼라는 무슨 칼라?
양말은 아마 하늘색이었던 것 같아요.
하늘색?
아, 그러니까 하늘색 구멍난 신발이니까 하늘색 양말로 어떻게 보면 약간 깔맞춤을 하시고.
스머프?
아, 그렇죠. 그렇죠.
정장은 무슨 색깔입니까?
약간 은색이었던 것 같아요.
은색이요?
은색. 예.
잘못하면 갈치로 보일 수 있는 그 은색?
아, 그렇죠.
<laughs> 거기에 하늘색.
아니, 그, 그 사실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벌칙 의상이잖아요.
아, 그런가요?
아, 모르네 지금. 큰일 났네.
아.
그거를 입고 어디를 갔어요?
여사친 만나러 갔습니다.
아. <laughs> 그거를 입고 여사친 만나러 갔다?
반응이 어땠습니까?
네네네. 집에 가서 환복하고 오라고.
아, 환복하고 오라고.
야.
야, 저도 경악할 만한 패션을 저
아니, 웃찾사 새 코너 느낌인데 살짝 이게.
그러니까요.
본인은 몰랐다는 거죠?
어.
아, 저는 의도를 했어요. 좀 힙해 보이려고.
아, 약간 그 느낌을 주긴 준 거다.
음.
여사친이 너무 착하다고 지금 채팅창에.
음.
그래도 아는 척을 해준 게 너무 착하다고.
음, 그러네요.
예.
네.
보살이라고.
평상시에 들고 다닐 때는 뭐 지갑이나 클러치백 어떤 거를 착용하고 계십니까?
지갑이나 클러치백이 없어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주머니 못 넣는 이런 것들은 어떻게 갖고 다녀요?
네. 그 주머니에 카드 세 개를 그냥 가지고 다녀요.
음.
결제할 때 그걸 멋있게 딱 세 개를 꺼내가지고 이제 결제를 합니다.
예. 어떻게 멋있게 낸다는 얘기야 그걸.
네.
캐주얼복은 어떻게 입어요? 기억에 남는 거.
캐주얼복 같은 경우는 성재 형님을 좀 참고하는 편입니다.
아, 왜 날 끌어들여?
배성재다. <laughs>
<laughs> 왜 날 끌어들여?
아, <laughs> 같은 계열이라고 생각했는데.
개, 같은 계열이다.
같은 계열이다.
아, 네네.
근데 어떻게 캐주얼 뭐가 최악이었어요?
아.
생각했던 거 기억나는 거.
정장 중에서 코트를 하나 샀는데 저는 이제 그 셜록 홈즈를 좋아하니까
예.
아.
그
그 느낌을 내고 싶어가지고 이제 입고 나갔거든요.
아, 셜록 홈즈 약간 버버리 느낌 나는 이렇게 바바리 느낌.
아. 예.
예.
네, 근데 제 나이가 서른둘인데 쉰둘 같다고 <laughs> 집에 좀 가.
예. 네. 쉬운 들 같다고.
음.
네.
어.
아니, 멋쟁이 신사 느낌. <laughs> 어, 아, 채팅창에 외알 안경 쓴 거 아니냐고? 셜록처럼. <laughs> 그거 아니에요?
줄 있는 왜? 저희 의상 지적을 좀 해주십시오. 성재 씨는 지금 어.
아, 지적할 게 전혀 없는데요?
<laughs> 야, 이거 대박이다. 지적할 게 없어요?
아, 일단 그 용국 형님은 되게 그 래퍼 이십 년 차인데 이제 후배들 관리하는 그 되게
잘못된 사람?
아하.
어, 그런 느낌이 있고.
그런 네네.
아, 약간 정신 못 차리고 계속 <laughs> 입고 다니는 느낌.
예. 아직도 현역인 줄 알고.
아, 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성재 형님 같은 경우는 약간 그 좀 프로레슬러?
네.
좀 그 평, 평상복 입었을 때 이제.
아, 프로 레슬러가 경기 전에
아, 프로레슬러가 평상복 입었을 때.
네네네.
인터뷰할 때, 아, 그런 느낌.
야, 정확한 표현이네.
아, 너무 멋있.
오, 아니, 멋있다고?
네네.
아, 아니, 제가 봤을 때 보는 안목은 굉장히 정확하나 그게 대중적이지 않아서 큰 문제가 되는 것 같거든요.
어. 맞아요, 맞아요.
사람과 타협하는 방법을 배우시고요.
예.
네.
그리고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모르면 물어봅시다. 일단 힘내시고요.
채팅창, 채팅창에 아, 광주 출신이라고 하시니까 넌 그냥 기아 타이거즈 유니폼 입고 다니라고 하십니다.
그것도 괜찮다. 그것도 괜찮다.
예, 기아 타이거즈 유니폼 입,
아, 네, 참고하겠습니다.
예.
예, 저도 자주 야구 유니폼 입어요.
음, 깔끔하니까.
예.
예, 신발만 주의하시고요.
일침을 일단 면전에서 해드리죠.
일침.
영국이의 일침.
옷 못 입는 거 유튜브로 하면 백만 간다. <laughs> 이거 찍어서 올리세요.
예.
예. 사람들 확 올립니다. 이런 패션을 입는다고?
아.
예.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할게요.
네네네.
신발 버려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겁니다. 들었죠? 배성재 씨는 프로레슬러. 근데 굉장히 멋있다.
배더테이 배왕표라고 하신 분인데.
어, 굉장히 멋있다.
예. 세상에 나쁜 옷은 없다. 뭔 얘기죠?
음.
<laughs>